방치하면 매우 위험한 노인우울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인우울증 예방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울증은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예방과 관리가 가능한 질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년기 우울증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 심각한 사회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인 우울증의 증상, 원인, 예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노인 우울증의 증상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까요? 초기에는 불면, 식욕 감퇴, 만사가 귀찮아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신체 통증, 집중력 감퇴, 기억력 저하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가면성 우울증의 경우 우울한 감정 없이 신체적 증상만 호소할 수 있습니다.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은퇴, 가까운 사람의 죽음, 가족 불화, 대인관계 단절, 빈곤 등 사회경제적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 전달의 불균형에 의한 원인도 있습니다. 심뇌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 다양한 질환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인 우울증 예방을 위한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잘 기억해 두셨다가 실천해 보세요. 일. 신체 활동과 운동. 매일 십 분 이상 햇볕을 쬐며 산책이나 가벼운 걷기 등 야외 활동을 권장합니다. 유산소 운동, 저항 운동, 심신 운동 등 다양한 운동은 우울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근력 운동은 흥미와 집중도를 높이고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규칙적인 생활 습관. 충분한 숙면을 취하며 낮과 밤의 시간을 규칙적으로 활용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세로토닌 생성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섭취합니다. 삼. 사회적 교류. 가족, 친구와 자주 대화하거나 전화통화를 통해 고립감을 줄입니다. 지역사회 활동, 자원봉사, 종교 모임 등을 통해 사회적 친밀감을 형성합니다. 사. 긍정적인 사고와 스트레스 관리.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고 하루를 즐겁게 마무리하는 작은 목표를 설정합니다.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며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내려놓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오. 취미와 소일거리. 텃밭 가꾸기, 애완동물 돌보기 등 소일거리를 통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노인 우울증 예방뿐만 아니라 정신적, 신체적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주변의 관심과 격려가 큰 역할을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노년기 우울증의 적절한 치료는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노인 우울증에 대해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행복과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울함을 느끼신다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다시 웃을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